아, 뭐가 잘못됐나요? 신호를 위반하셨는데요. 면허증 주세요. 아, 너무한다 정말. 빨리 사인하세요. <laughs> 아이고, 안전벨트도 안 하셨네. 자, 사인하세요. 아니, 당신 뭐야? 그리고 또 당신이 경찰이야? 내가 왜 경찰이냐 이 씨발 새끼야. 호로자식 잡새지. 그래도 이러면 안 되지 경찰이. 너 웨이터지? 나 교수요. <laughs> 교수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네. 네가 교수면은 씨발. 넌 진짜 운 좋은 줄 알아라 이 씨발 새끼야. 여기 현재한테 쥐먹인 새끼 일어나라. 아이 새끼들 봐라 이거. 너희들 다 뒤질래 이 씨발 놈들아? 조금 행색이 이상한 오근이 신경 쓰인다. 네? 예, 돼지 잡는 날인데요. 저 집에 갈래요. 너 주머니에 있는 거 다 꺼내. 예? 예, 주머니가 네 개인데요. 조용히 해, 이 개새끼야. <laughs> 왜요, 아저씨? 뭐 재밌는 일이라도 있어요? 아저씨, 오늘 우리 운이 좋다 그랬죠? 내가 봤을 땐 아저씨 운이 없는 것 같아. 젊은 양반이니까 금방 붙을 거야. 너무 걱정하지 말고. 그 축구를 뭐 얼마나 심하게 했길래 그리고 손목이 나가? 무슨 축구를 손목으로 하냐? 아무튼 앞으로 살살해. 알았어? 야, 씨발아. 너 이 새끼냐? 이런 씨발 왜 아무한테나 반말 짓거려? 안경 벗어봐. 안경 벗어봐. 몇 살이야? 오, 좋을 때네. 남자친구는? 방송 나갔어. 아직 안 나갔고 지금 바로 전화한 건데 다시 통화하기로 했거든? 알았어. 노원구청에서 빨리 올라와. 아니, <laughs> 그럴 시간이 없는 게 나 지금 다시 통화하기로 했거든. 알았으니까 일단 올라와. 형님, 나 지금 이거 일생일대 기회인 것 같아. 윤, 너 말 이상하게 한다. 이 새끼 아직 내 성격 모르나 보네.
내 승질 까먹은 모양이네.